드린 것처럼 어제 우리 고려대학교 학생들이 네 시에 시국 성명 집회를 가졌습니다. 아, 저도 참석해가지고 학생들 소개로 저도 어, 스피치를 했습니다. 근데 그 과정이 참 여러분 들을만합니다. 원래 우리 고대 학생들이 고대 학교 안에 민주광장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한다라고 집회 공고를 내고 다 공고를 했는데 저 대진연 또 서울의 소리 방송 뭐 이런 외부들이 와가지고 민주광장에서 못하게끔 해가지고 학생들이 당일날 어제 고대 정문 앞으로 옮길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정문에 가게 되면 정문에 이제 크게 있고 거기에 있는데 열려 있는데 거기까지 와가지고 이자들이 강제로 점거를 하는 바람에 우리 학생들이 정문 바로 앞으로 나와가지고 거기서 어쩔 수 없이 집회를 갖게 되었어요. 그리고 경찰이 동원돼가지고 정문을 아예 이렇게 닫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쪽하고 이쪽하고 나눠진 상황 속에서 진행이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자들이 좌파들이 얼마나 악질적인지 이 집회를 방해하기 위해 가지고 막 스피커를 높이 하고 떠들고 노래 부르고 해가지고 도저히 정상적으로 진행시키지 못할 만큼 그런 악조건 속에서 시작이 했습니다. 시작이 했고 저도 마이크를 잡고 얘기를 했고 말이죠. 또 우리 학생들이 이게 혹시 또 뭐 외부에서 사주해가지고 하는 집회다 뭐 그런 또 저놈들이 공작을 펼칠까봐 우리 고대 학생들이 그 고대 마크가 찍힌 과 점퍼, 점퍼를 다 입고 와가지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놈들이 뭐 이렇게 공작을 하려고 할 수가 없죠. 뭐 고대가 아닌 외부 인사들이 와서 한다라고 하는. 그렇게 해가지고 어제 일대 사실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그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우리 학생들이 학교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한 바퀴 빙 돌려가는데 이놈들이 뒤에 몰려와가지고 막 욕을 하고 말이지 막 그래서 제가 막았어요. 어때 학생들한테 말이지 너희 와가지고 와서 제가 욕을 하면서 말이지 그래서 와서 물리적 충돌까지 갈 뻔했습니다. 근데 경찰이 와가지고 뚫어 말리고 고려대학교 안전요원들이 와가지고 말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겨우 한 다섯 시 이십 분쯤에 상황이 종료됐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지금 학생들이 연대, 서울대, 경북대, 심지어 전북대, 그쵸? 저기 어디예요? 조선대, 이렇게 전라도 대학 학생들까지 일어서니까 이놈들이 말입니다. 지금 아주 그 당황한 것이죠. 왜냐? 이제 다음 다음 주면 개강이잖아요, 여러분. 이게 대학가가 이제 일어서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게 좀 가장 무서운 거죠. 그 악랄하게 와가지고 어떻게 집회를 방해하고, 그래서 우리 또 자유시민들이 와서 해서 어제 아주 한바탕 큰 싸움을 벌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이크를 잡고 얘기한 내용이 바로 그겁니다. 지금의 대통령이 계엄령 선포하고 탄핵의 이유가 크게 여러분 세 가지 아닙니까? 첫 번째가 뭐예요? 나라가 반국가 세력에 의해 가지고 위험한 지경에 와 있다.
또 중국 스파이들이 와가지고 대한민국 이렇게 하는데 그걸 어떻게 처벌할 조항이 없다. 그리고 하나 얘기한 게 뭡니까?
부정선거.
부정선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내란은 없다라고 뺐기 때문에 그거는 끝난 것이고, 반국가 세력은 뭡니까? 지금 헌법재판관 중에 일부가 반국가 세력 증명을 하고 있잖아요. 검찰, 경찰, 또 국회의원들, 언론, 이게 지금 반국가 세력이라는 거 두 달 만에 국민들이 다 알고 있잖아요. 그 증명이 되어졌죠. 또 중공 스파이 다 알잖아요. 자, 마지막 남은 게 그분 부정선거 여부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에서 문제 제기를 하고 그걸 살펴봐라 했으면 이거 당연히 살펴봐야 되잖아요. 그거 안 살펴버리고 그놈이 기각을 시켰잖아요. 그럼 뭘로 가지고 대통령 탄핵 결정을 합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애초에 민주당 탄핵소추위원회에서 탄핵의 이유를 올린 이유 중에 하나도 지금 제대로 다뤄진 게 없는데 뭘 가지고 대통령을 인용하거나 기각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 탄핵 심판은 더 이상 진행되면 필요가 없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여기서 끝내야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이 문하고 그, 그 따르고 있는 세 명의 여자 재판관 네 명을 정해짓고 다섯, 한, 다섯 한 명까지 해가지고 완전히 지금 인용을 정해놓고 가고 있는데 우리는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인용을 정해놓고 간다 그러면 우리는 기각 이외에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부정선거 여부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에게 우리 고려대학교는 지난 사일구 혁명의 도화선이 되었던 사월 십팔일 삼일오 부정선거 그 고대생들이 나서가지고 일으킨 혁명 아니냐? 다시 지금 그 시기가 다시 반복되었으니까 반드시 차제에 부정선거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된다. 그거부터 확인하고 난 다음에 헌법재판관들이 뭡니까? 탄핵을 어떻게 결정하실까? 그 순서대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마지막 남은 힘을 부정선거 규명으로 온 힘을 모아서 이제 학생들, 우리 제자들이 나섰으니까 이제 삼월 초에 불같이 일어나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서 윤석열 대통령을 구하고 자유 대한민국을 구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우리가 반드시 지킵시다.
네.
대한민국 만세!
만세!
자유민주주의 만세!
만세!
우리 공화당 만세!
만세!
자유시민 애국국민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